어때요? 할 수 있겠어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어, 처음 만났고 짧은 시간 안에 이제 개선을 시켜야 되고 또 잘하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최선을 다하겠지만 좀 걱정도 됩니다.
와, 이런 클래스가 정말 너무 소중하네요.
네, 오늘 이렇게 마스터 클래스를 진행하게 돼서 정말 기쁘네요. 저는 바이올리니스트 정하나라고 하고요. 자기소개 한번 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김예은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유민호라고 합니다.
네, 너무 반갑고요. 앙상블에서 제일 중요한 건 서로 잘 듣는 거고, 그다음에 우리 바이올린끼리도 잘 듣지만 특히 피아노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항상 잘 들어요. 보통은 빰빰빰빰 이런 십육 분음표도 많고 움직이는 팔 분음표도 많거든. 그래서 그런 걸 안 들으면 그냥 내 기분에 취해서 막 하다가는 하나도 안 맞으니까 그런 걸 좀 잘 들어보고, 그 다음에 내가 느낀 건 뭐냐면 어, 각 파트마다 솔로가 있어. 세컨 바이올린 솔로, 서드 바이올린 솔로가 있는데 그때마다 들어갈 때 주저하지 말고 자신 있게 들어갔으면 좋겠어. 그래서 들어갈 때마다 조금 그게 불분명해서 그런 거 잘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어떤 테마마다 표현을 해야 되는 것이 있는데 성격이 있잖아. 어, 어떻게 생각해? 그 느낌이 어떤 것 같아? D에 들어가서.
일단 되게 열정적인
그래요? 오케이. 그러면. 그렇지.
격정적인 느낌.
뭐 그거를 조금 그런 거를 적극적으로 표현해 줬으면 좋겠어. 근데 이제 오히려 좀 더 해서 거기서 조금 어, 뭐 자제하는 게 낫지. 근데 너무 처음부터 조심하면 그거를 키우기는 어렵거든. 그래서 우리 그걸 좀 생각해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가서 뻔뻔 하잖아. 근데 그 내가 듣고 봤는데 소리가 조금 달라. 둘이 통일이 안 됐어. 그래서 내 생각에는 음, 팔 스피드를 조금 내서 조금 이렇게 줄어드는 형식으로 조금 더 어, 뭐 에어가 더 들어간다고 해야 되나? 음, 너무, 너무 이렇게 꽉 누르지 말고 바로 들어가 볼까? 자, 한번 시작. One. 그리고 봐봐. 이런 것도 보면은 팔 위치도 좀 맞춰. 그러니까 지금 어, 여기가 조금 윗반활이었나? 내 생각은 그냥 편하게 가운데서, 왜냐면 이렇게 하면 이게 조금 걸려.
윗부분.
그래서 숨쉬기가 좋거든. 시작.
여기가 유년 시절의 그 순수함을 표현한 부분이에요.
느꼈는데 너무 둘 다 너무 훌륭한 바이올리니스트이고 너무 좋은데 그런 거 있지. 지금 그 솔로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그건 어떤 느낌인 것 같아? 생각하기.
아름다운 느낌.
오케이, 아름답지 물론. 근데 조금 전과 다르게 나, 내가 볼 때는 조금 더, 더 용감해도 될 것 같아. 버럼, 어, 리듬이 벌써 좀, 좀 날카롭잖아? 그거 약간 좀 반영을 해서 버럼, 어, 조금 더, 더 나와도 될 것 같아. 조금 더 용감하게. 소리 자체도 그렇고 캐릭터 자체를. 어, Auftakt부터 그냥 들어가면 될 것 같아.
어, Auftakt은 정박이 아니라 그 여린박, 빠 하는 걸 말해요.
그럼 이럴 때 네가, 네가 그냥 사인 주면 돼. 버럼 시작할 수 있겠지? 그렇지. 신났다. 거기도 마찬가지로 시작이 파솔라시가 그 파가 잘 안 들려.
아,
그러니까 그 다음은 뭐러럼 이게 들리겠는데 버러럼 일부러라도 조금 살짝 찝더라도 그 시작이 분명했으면 좋겠다. 아니면 그걸 잘 알아, 결국 알아들어야 되거든, 청중이. 그치?
네.
훨씬 낫다. 한, 우리 한 번 더 해볼까? 더 좋을 수 있을 것 같아. 더, 더 용감하게 해도 될 것 같아. 더 소리 더 나와도 될 것 같아. 오케이.
아우, 예은이가 이 빠라를 정말 용감하게 잘해주네요.
오케이. 신났다. 특히 이제 처음에 들어갈 때 소리 너무 좋고 따뜻하게 두껍게 내면 좋을 것 같아. 근데 이제 하다가 긴음들이 있어. 긴음들을 할 때 조금 줄어드는 그런 습관이 있거든. 모르겠어. 아마, 아마 다운이 아니었을까 싶은데 up인가? 어, 그 우리, 우리 항상 문제 바이올리니스트 우리가 다운을 하면 항상 줄게 돼 있어. 그냥 자연, 자연스러, 자연스러운 현상인데, 근데 이제 phrasing을 우리가 하다 보면 거기가 끝이 아닌데 그런 이유로 줄면 안 되지. 그러니까 좀 유지하기 위해서는 좀 더 소리 더 내서 활 쪽에서 그런 거 좀 생각하면 훨씬 더 멋있을 것 같아. 우리 한 번만 다시 할까? C?
민호 솔로 음색이 정말 좋아요. 아주 따뜻하고 부드러운 느낌이죠.
아, 혹시 그거 알고 있어? 그 둘이서 지금 멜로디를 똑같, 똑같이 하고 있는데 옥타브가 다르다.
네, 네, 네.
어디가 더 좀 커야 되고 누가 아래지?
제가 아래.
위에고 누, 누가 더 커, 누가 더 커야 될 것 같아요?
위에
제가. <laughs>
아니야.
거.
보통은 그렇게 둘이 유니슨으로 갈 때는 밑에가 좀 더 크게, 어, 크게 나와줘야지 밸런스상 더 풍부하고 좋은 소리를 낼 수 있거든.
어.
음. 그거는 이제 약간 공식처럼 알아두면 좋아. 나중에도 뭐 우리가 실내악을 하든 오케스트라를 하든 그게 약간 공식처럼 돼 있어.
와, 이런 클래스가 정말 너무 소중하네요.
그래서 참고를 하고, 그래서 조금 밑에서 위에는 너무, 너무 막 애쓸 필요 없고, 아니 물론 좋게 소리 내지만, 그치? 우리가 지금 멜로디를 시작했잖아. 근데 이게 너무 떠러러러러 떠러러러 떠러러러 멀리 가질 못하거든. 우리가 항상 phrasing을 조금 가능하면 좀 더 크게 볼 수도 있어야 돼. 우리가 뭐를 시작할 적에 음, 어쨌든 솔로고 그러면 정보를 줘야 된단 말이야. 템포에 대한 정보라든지 뭐 음악적인 정보라든지. 근데 이게 너무 이래버리면 좀 안타까워서 되게 좀, 그래서 조금만 적극적으로 그럼 너무 들어오기도 너무 쉬우시고 더 자연스럽고, 어, 조금만 그런 거 더 적극적으로 다시 해볼까요?
네, 맞아요. 내 음악에 대한 확신과 자신감이 정말 중요하죠.
그치. 팔 분음표들은 괜찮은데 십육 분음표들 그거를 훨씬 더 해줬으면 좋겠어. 액센트. 액센트를 더 해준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 그 나머지 것들을 상대적으로 빼주면 된다는 뜻도 돼. 다, 다 똑같이 강하게 하려고 하면 그게 안 나오는 거야. 그지?
어, 정말 좋은 방법이네요.
자, 오케이, 좋아. 그 좋은데 그 작게, 작고 기괴한 소리가 날 수 있으면 사실 좋거든. 그래서 어, 이 음 길이가 다 달라. 그래서 팔 분음표지만 기본적으로 다 짧게, 짧고 여기서 역시 활 스피드 최대한 써서 어, 날카롭게. 어, 다 이쁠 필요가 없어. 뭐 이런 음악도 있는 거고. 어, 그래서 좀 과격하고 날카롭게, 우리 말이 좀 웃길 수도 있지만 secco라고 해요. 보통 이태리어 secco 많이 들을 거야 나중에. 들어본 적 있어? Secco? S E C C O.
아니요.
나중에 꼭 알아둬. 그건 되게 음악, 어, 중요한 음악 용어니까. 어, 그러니까 막 되게 건조하게 날카롭게 한다는 뜻이거든, 한마디로. 물론 너무 아름답고 너무 우리가 즐기고 싶지만 사실은 피아노 쪽에서 계속 돌아가고 있죠. 빰빰빰. 그거를 생각해서 그러면 되게 어, 어, 느려지는 빰빰빰빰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지금 기본적으로 빰빰빰빰 계속 모터가 돌아가고 있으니까 그걸 생각해서 쭉쭉 일단 가는 걸로 한번 해볼까?
우리 이걸로 뮤직비디오 찍을 수 있겠지? 할 수 있겠어?
네, 그럼요.
그래, 그렇게 하자. 생각보다 학생들이 짧은 시간 안에 어, 많이 잘 따라와주고 또 많이 개선이 된 것 같아서 어, 성공했다고 생각하고요. 우리들이 이제 같이 협연하는 모습도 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실내악에 대한 경험이 많이 없었는데 이번 기회로 되게 어, 꼭 필요한 것들을 알아가게 되는 것 같아요.
어, 앙상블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수업 받게 돼서 정말 좋았고 선배님이랑 같이 연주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행복했던 시간인 것 같아요.
네, 정하나 선생님과 예은이 그리고 민호의 마스터클래스 너무나 유익하고 정말 재밌었죠? 이제 곧 이어질 뮤직비디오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